밸런스 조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어쨌든 클랜원들이랑 다 같이 그 아는 사이에 우리 행복하게 내전을 하는 거니까 그 너무 과도한 핏강요, 그다음에 정치 뭐 이런 거는 좀 삼가면 좋겠고, 장난이나 이런 거는 갠톡으로 귓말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전챗 이런 거 치면 안 되고, 게임 중에는, 게임 끝나고 나서는 쳐도 되는데 상대에 대한 칭찬과 감탄만 이제 치시기를 저희가 권장드리고 있고요. 좀 아무래도 요새 이제 클랜원들이 좀 오래되고 엄청 친해지다 보니까 막 서로 막 반말한다든지, 물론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격없는 대화들을 많이 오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, 이 이슈가 조금씩 조금씩 발생할 수 있으니까 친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공장소에서 다 같이 놀 때는 서로 최대한 존댓말 쓰고 예의를 지키는, 예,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. 자꾸 이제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 내전할 때 하오체 쓰게 하고 제가 그럴 거거든요. 예, 뭐 예를 들면 뭐 궁이 없사옵니다. 막 이렇게 하게 만들 거니까, 예, 주의해서 여러분들, 네.
아, 옛날 제 말투로 돌아가면 되는 건가요?
예, 지금 뭐 상대 겐지가 피일이라 하옵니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, 네, 브리핑을, 네, 힐 주세요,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기 전에 여러분들 서로서로
<laughs>
재밌겠는데?
매너 있는 <laughs> 경기 부탁드리고요. 나중에 지금 뭐 이거는 다 같이 모인 김에 얘기를 하는 거지만 저희 그 1주년 기념 행사 때 내전을 열 건데, 그 내전은 조금 재밌는 종류의 내전들을 할 거예요. 미션 내전이나 이런 거를 할 거고, 그래서 이제 뭐 중간중간에 상품도 걸려있는 그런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 추석이 아니라 설날 연휴쯤에 하루 할 거거든요. 날짜 골라가지고.
네.
그래서 여러분들 그때 시상식도 하고 재밌는 내전 경기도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신 분 5초 드릴게요. 5, 4, 3, 2.
오부님이 저 정치예요.
궁금한 거, 궁금한 거. <laughs> 이르지 말고 땡.
<laughs>
궁금한 거.
땡 뭐야?
<laughs>
대나무 숲에 말하라고 에몽님.
방송 켜주세요, 방송.
궁금한 거. <laughs> 네네.
아픈 누구예요?
방송은 뭐 예쁜 사람이 켜주는 걸로 하고,
유튜브
어이.
예쁜 에몽이가 켜놨어요.
그다음에
Oh my god.
유튜브로
꺼내 꺼내
<laughs>
오세요.
꺼내 꺼내.
야, 나 너무 침 모니터에 침 튀겼네.
야라니 침이라니.
<laughs> 아유, 야.
<laughs> 아니 휴.
자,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내전할 때 마이크 필수 다들 아시죠? 자기가 마이크 못 쓰는 상황이다 이러면 꼭 자기 팀원들 그리고 저한테 알려주셔야 돼요. 제가 이래저래 해서 말을 못한다 이런 식으로 서로서로 뭐 브리핑하고 대화 나누고 그런 게 내전과 스크림의 목적 중에 하나니까 다 같이 재밌게 경기했으면 좋겠고요.
네.
네. 그러면은 제가 시작할 테니까 여러분들 내려가 주세요.
한
예. 다들 오랜만입니다.
그런데
종이님이 뭘 하시려나 스크림 때?
종이님 탱커 가실걸?
자리 아니셨나요, 종이님? 안 하실 것 같은데.
힐러?
아, 그럼 제가 아나 할까요?
아, 그렇게 연결.
네.
마음대로 하십시오. 저는 아무거나 하겠습니다.
어.
아무거나도 모이라도 포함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아, 조크, 조크.
음.
아, 조크를 모르시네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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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루머 하죠.
조크.
아, 다른 거 해야죠.
아, 어지럽다 진짜.
루머 하죠.
아니 진짜로.
어, 뭐야? 아니, 손이 자동으로 가네요.
지금
아니 님들, 님들 조크, 조크.
아, 이 손이 자동으로 가네.
어, 유머 고급 유머를 모르시네. 아.
<laughs> 뭐야.
아, 큰일 났다.
고급 유머인데.
이거 또 프레임 떨어진다.
아.